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테라젠이텍스입니다. 일단 뭐 오전장부터 상한가 진입을 했는데, 오늘 뉴스가 나온 게 이제 코로나19 관련해서 RNA 전사체를 완벽하게 분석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테라젠이텍스 같은 경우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유전자 분석 진단하는 그런 업체이고요. 일단 RNA 이번 전사체 분석에 참여를 했다는 소식에서 급등을 했습니다. 일단 뭐 코로나19 관련해서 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DNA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RNA로 이루어져 있고 완벽하게 분석을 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대응이라든지 치료제 개발에 혁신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전자 분석에 대한 이슈가 이 회사의 상승 동력이 됐다라고 보면 되고요. 향후에 이런 비슷한 바이러스들이 또 재발하거나 변이들이 일어날 수가 있죠. 그렇다라고 하면 유전자 분석에 대한 수요 혹은 필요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다. 시장 자체도 굉장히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동사의 수혜 전망이 예상이 되고요. 사실 이번 코로나 사태 때 관련된 업체 중에서 뭐 진단키트라든지 백신, 치료제 이런 종목들 혹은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는데, 사실 테라젠이텍스 같은 경우는 많이 소외되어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뒤늦게 코로나 수혜주로 이제 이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박스권을 오늘 강하게 돌파를 했고요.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일단 주봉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120주선을 돌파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음 고점까지는 14,600원, 15,000원 정도라고 보면 여기까지는 지금 저항이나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료가 오늘 뭐 상한가 진입한 이후 계속 상한가를 유지를 했는데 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치료제와 직접적인 연관 혹은 백신 개발과 직접적인 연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제2의 진단키트 같은 그런 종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디 구간들 15,000원, 20,000원 정도를 보시면서 마디 구간을 보시면서 수익 실현 혹은 익절 라인을 좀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